이걸로 한 세 번 정도.
세 번이나 해야
그렇게 우리 직원들이
자원봉사자 그리고 후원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저희 복지관을 잊지 않고 많은 관심과 따뜻한 배려를 제공해 주셔서 많은 어려운 이웃들에게 보다 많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그 따뜻한 마음과 정성을 잊지 않고 보다 지역 복지 서비스를 실천하는 복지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은 백기환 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귀 단체는 평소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후원을 통하여 지역사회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1년 12월 27일 명락노인종합복지관 관장 배기환.
귀하는 평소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봉사를 통하여 지역사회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1년 12월 27일 명락노인종합복지관 관장 배기환.
자원봉사자 그리고 후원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